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출생신고를 하지 못하는 이른바 유령 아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외국인이 많은 시흥 지역에는 출생 미등록 아동이 58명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건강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면서 아플 때 병원도 제대로 못 간다는 점입니다. 시흥시가 지역 병원 등과 함께 출생 미등록 아동 지원 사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말 기준 시흥시에 거주하는 출생 미등록 아동은 58명으로 모두 외국인 자녀입니다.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부모가 불법 체류자여서 출생신고를 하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신분이 없다 보니 건강권과 학습권 등을 누리지 못하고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실정입니다. 시흥시는 출생 미등록 아동의 권리 보호를 위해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와 JB우리캐피탈, 신천연합병원 등 3개 단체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지자체와 기업, 병원, 유니세프 한국위원회가 출생 미등록 아동을 지원하기로 뜻을 모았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출생 미등록 아이들의 건강을 지키고 그리고 또 우리 시흥사회의 구성원으로 성장하는데 튼튼한 사회 안전망을 만드는데 그 첫발이 되리라고 보여지고요. 또 이러한 모델이 우리 시흥시를 넘어서 우리 전국에도 펼쳐지길 그런 바라는 마음입니다.
각 기관들은 교육과 의료 서비스 등에서 소외되고 있는 출생 미등록 아동을 맞춤 지원하게 됩니다. 영유아 건강검진비와 의료약제비, 예방접종을 지원하고 연령별 놀이법 등을 담은 교육 콘텐츠도 제공됩니다.
미등록 출생 아동들은 누구 하나도 이 아이들을 발견해주지 못했을 때 존재를 인지 못하고 사라져도 뉴스에 나와야 존재가 죽어서 알려지는 그런 아이들이었습니다. 이제 그런 아이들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오늘의 기적을 이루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법적 테두리 밖에 있던 출생 미등록 아동들이 최소한의 기본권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지원이 이뤄집니다.
이렇게 파트너십을 하면서도 이게 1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단 한 명의 마지막 그 미등록 출생아까지 저희가 전부 다 발굴해서 등록을 시키는 그날까지 시흥시가 그 위대한 출발점으로서의 역할을 해주시고 저희 유니세프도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협약은 출생 미등록 아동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전국적인 모범 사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